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선수촌병원입니다. 오늘은 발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발목골 충돌증후군입니다. 뼈 충돌증후군이라고 하죠. 얼마 전에는요, 우리가 연부조직 충돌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뼈에 대한 충돌증후군입니다. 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 충돌증후군 생각만 해도 골이 아파요. 골이 아픕니다. 그래서 골이 아파요. 이거 또 연부조직도 있는데 웬 또 골이냐? 골이 아픕니다. 골극이라고 그러죠. 알아볼게요. 골극은 우리가 osteophyte, 영어로 경골 원위부 전방에 많습니다. 경골 앞쪽에, 제일 밑에 쪽이죠. 앞쪽에 많아요. 새부리 형태, 뾰족하게, 뾰족하게, 뾰족하게. 그래서 우리가 어깨에 보이는 우리가 견봉에 튀어나온 거는 밑으로 내려오죠. 경골 앞쪽은요, 앞쪽으로 좀 튀어나옵니다. 새부리 형태. 거골의 경부와 맞닿습니다. 그래서 거골의 연골 손상이 원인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뾰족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경골 쪽에 있고 거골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부딪히죠. 부딪히니까 연골 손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골극에 의해서 연골의 결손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골극의 원인 왜 생길까요? 직접적인 외상, 족관절의 과도한 족배 굴곡, 발목을 위로 해주는 것, 발목을 이렇게 위로 해주는 동작들을 많이 해주면서 족배 굴곡, 그리고 무리한 족저 굴곡, 너무 밑으로 하니까 너무 밑으로 하면서 또 안 좋아진다. 관절낭의 견열 손상이라고 하죠. 또 다른 원인, 만성 전방 불안정성. 이전에 발목인대 파열이 생겼어요. 이전에 발목인대 파열이 생기고요. 이후에 반복적인 염좌가 생기고 그럼으로써 발목의 불안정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것도 골극의 원인이죠. 운동선수에 많다고 합니다. 발목을 과하게 움직이는 동작이 많은 종목, 축구선수 꽤 많아요. 45%. 이렇게 많을 줄이야. 맞죠? 그리고 무용은 더 많아요. 거의 60%. 무용, 발레, 체조 다 마찬가지. 무용수가 특히 많다고 해요. 그리고 농구선수도 많습니다. 발목 자세와 골극 통증의 관계인데요. 경골 내과에 있는 골극, 경골 안쪽이죠. 안쪽에 있는 골극은 거골하고 충돌이 됩니다. 맞죠? 약간 이렇게 있으니까 거골이랑 충돌이 된다 그랬죠. 경골이 있으면 이게 내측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내측에 부딪히는. 다시 보자. 경골의 내과는요, 족배굴, 발목을 위로 했을 때, 발등을 위로 했을 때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통증이 생기고, 후방 굴곡, 뒤에 있는 거는요, 족저 굴곡, 발등을 아래로 할 때 이렇게 해주게 되면 뒤에 부딪히는 거죠. 뒤에 부딪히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자, 이걸 우리가 그래서 경골 앞쪽은요, 발등을 위로 했을 때, 뒤쪽은 발등을 밑으로 했을 때 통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것도 기억해 주실게요. 증상입니다. 당연히 아프겠죠. 통증이 생기고 잠김 현상도 있다. 그리고 부종, 붓고 관절 운동에 제한이 생깁니다. 아프니까 당연히 관절 운동 안 하려고 그래요. 일정 각도 하면 더 아프니까 이게 누가 하겠습니까? 잘 안 하게 되겠죠. 전방 통증, 어떨 때 아플까요? 앞쪽이 계단을 오를 때, 쪼그려 앉을 때, 달리기 할 때 골극 돌출 부위에 압통 느낀다고 합니다. 튀어나온 부위에 족배 굴곡, 위로 할 때 아프고. 이 보시면은 족배 굴곡 다 운동이죠. 계단 오를 때 이렇게 오르고, 쪼그려 앉으면 발목이 이렇게 되죠. 쪼그려 앉으니까. 달리기 할 때 마찬가지고, 달리기 할 때 발목을 다 펴서 걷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뛸 때는 다 발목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생기니까 전방 통증이 골극에 의해서 생긴다고 하죠. 아프니까 역시 관절 범위 운동이 감소됩니다. 특히 족배 굴곡 위로 하는 게 안 돼요. 위로 하니까 아프니까 위로 안 하게 되겠죠. 엑스레이 전방 골극 확인이 됩니다. 측면 사진, 옆에서 본 사진이 중요한데요. 최대 족배 굴곡 해서 경골과 거골의 골극 충돌 확인도 합니다. 그래서 경골 원위부와 거골의 각도가요, 정상에서는 60도 이상인데 골극이 있으면 60도 이하라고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영상 검사도 해봐야 되겠죠. 3D CT, 전반적인 골극 양상을 확인하고 위치 확인합니다. MRI, 연부조직 충돌증후군 확인하고요. 그 외에도 연골의 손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발목인대 파열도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CT를 쭉 찍어보니까 여기 골극이 있죠. 다시 보세요. 이게 안쪽이거든요. 이게 안쪽인데 안쪽이 많이 생겼죠. 바깥쪽보다 역시 제가 설명한 대로 경골의 내측에 앞쪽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생기니까 골극이 거골에도 생긴 거예요. 보세요. 돌아가면서 볼게요. 쭉 돌려보니까 아이고 많이 생겼네요. 바깥쪽에 좀 생겼어요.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니까 아이고 뒤쪽에도 있네요. 뒤쪽 뼈 조각도 있죠. 뒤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고. 근데 앞쪽이 심하죠. 치료는요, 일단 뭐 비수술 치료 먼저 해봐야 되겠죠. 바로 수술하지는 않고요. 약 먹고 휴식하고요. 물리치료하고 주사치료도 해보고 재활치료도 여러 가지 다 해보게 됩니다. 수술의 대상이죠. 증상이 심해지거나 비수술 치료의 실패, 그리고 통증이 골극 돌출 부위에 국한됐을 때, 아니, 앞쪽 안쪽만 계속 아픈 거예요. 아니면 뒤쪽이 아프다든지 관절 운동의 제한, 너무 아파서 못 움직이니까 이거 도저히 살 수가 없다 그래요. 난 달리기 하고 싶은데, 뛰고 싶은데, 축구하고 싶은데 못 뛰니까 답답하죠. 그래서 관절 운동이 제한될 때 수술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수술은요, 몇 가지가 있어요. 전방 골극 없애줘야 되겠죠. 관절경적으로 쉽게 제거됩니다. 앞쪽은요. 앞쪽이니까. 뒤쪽에 있는 골극, 유리체 상당히 어려워요. 관절경 수술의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 됩니다. 전문가의 세심한 손길이 필요하겠죠. 유리체 있으면 당연히 제거해줘야 되겠고, 활액막이 빨갛게 부어오르니까 활액막 절제술까지 같이 해주게 되고요. 발목인대 파열이 같이 있거든요. 골극만 제거하지 않습니다. 발목인대 파열도 같이 있으니까 이게 만성적으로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요것 때문에 골극이 생겼다 그랬죠, 아까 전에. 그래서 발목인대 파열은 봉합술 해주게 됩니다. 연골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할까요? 연골이 안 좋으니까 줄기세포, 천공술, 안 보이네요. 여기 이식술까지 해주면 되겠습니다. 전방수술 사진 좀 보겠습니다. 이게 활액막염이 생겼죠. 활액막염 생겨서 활액막염 절제해주고 뼈가 튀어나왔죠.
활액막염 뒤쪽, 앞쪽입니다. 이제 앞쪽 쭉 넘어오니까 골극이 생긴 게 보여요. 아이고, 많이 튀어나왔죠? 깎아주고 또 깎아줬습니다. 경골 깎아주고요. 다 깎아요. 또 거골에도 생기죠. 있죠? 이렇게 또 깎아줍니다. 깎아주고 유리체 제거해주고, 예, 아이고 시원해요. 이제 다 제거됐네요. 앞쪽에 이렇게 제거를 한 거죠. 수술을 우리가. 그래서 엑스레이 보시면, 예, 수술 전에는 이렇게 경골 앞에 뭐가 튀어나와 있죠. 거골 앞에 튀어나와 있는데 제거하고 나니까 어때요? 다 깔끔하죠? 없어졌죠? 불룩한 것도 거골에도 없어지고 경골에도 뾰족한 거 없어지고, 수술 전에 이렇게 MRI도 보는 거죠. 뾰족하게 이렇게 했는데 수술 이후에 보니까 완전히 말끔해졌어요. 동글동글 매끈매끈, 안 아프겠죠? 이런 경우는 수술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후방 수술 사진입니다. 이렇게 후방에 뼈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걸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렇죠. 후방 수술이 좀 어려운데 제거가 잘 됐습니다. 후방 유리체 제거술이죠. 이게 수술 전에 엑스레이인데 수술 이후에는 없어졌죠. 잘 제거가 됐습니다. 후방 유리체 제거술 MRI에서 보이는데 요거 다 제거되고, 이런 활액막염 이런 것도 다 제거가 됐죠. 이것도 없어졌죠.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그래서 연골도 안 좋으면 연골 수술도 같이 한다 그랬죠. 그래서 미세천공술이라는 걸 하고요. 우리가 엉덩이 세포라든지 떼가지고 하는 줄기세포까지 같이 해주게 됩니다. 영상 볼게요. 수술 쭉 이렇게 연골이 안 좋고 들려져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그래서 이 부위를 우리가 안 좋은 부위를 제거합니다. 제거해주고 뼈가 노출돼 있어요. 구멍 뻥뻥 뚫어준 미세천공술 몇 군데 해주고, 뼈를 이게 피를 본인의 골수세포를 가져오는 걸 넣어주는 줄기세포, 그죠? 줄기세포가 잘 들어가 있죠. 그걸 안에 넣어주게 되면은 잘 들어갑니다. 요거예요. 엉덩이 세포에서 만들어주는 줄기세포 비맥, 그러죠. 비맥. 요걸 안에다 넣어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발목 연부조직 충돌증후군 얼마 전에 했었죠. 그리고 오늘은 발목뼈 골 충돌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골이 아프다라고 하지 마시고요. 많은 공부가 되고 구분이 많이 되셨습니까? 아유, 많이 됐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발목 충돌증후군의 쾌유를 빕니다, 여러분. 네, 구독, 댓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